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맨날 짜증난다.
너? 아, 너 왜?
이상해졌어.
왜?
미숙해서 어, 치즈네. 어디가 치즈야? 야, 아메리카노 구백 원. 부티크, 폴스 부티크, 네, 가방이에요.
펄스 부티크? 오.
이게 그래서 좀 때가 많이 탔습니다.
음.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깨끗한데?
어, 더러워. 왕 파우치, 작은 파우치, 지갑, 그리고 에어팟, <laughs> 머리끈, 인공 눈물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야. 오. 우와.
자, 이거는 제 거의 이제 가방의 필수품이에요. 이거 짜란!
오. 우와.
아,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헤어롤.
어.
제가 앞머리가 있다 보니까 이 헤어롤은 정말 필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필수품 핸드크림.
오.
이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냄새 단점이 짜기가 어렵다는 거. 어? 응.
짜기가 어려워?
해볼까요, 한번?
어. 어, 처음 들어.
이게 짜기가 조금 <laughs> 이렇게 힘줘서 해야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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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똥같이 나오네?
한번, 한번 해보세요. 냄새 맡아보세요. 특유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응.
네, 그런 냄새. 근데 좋아요. 네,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이제 여름 필수품인데 이게 그거예요.
오.
이니스프리 노세범인데 태어난 달 그거별로 이게 색깔이 바뀌게.
우와.
난 하필이면 제가 핑크색을 엄청 좋아하는데 칠월이 핑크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사버렸죠.
오. 어, 뜨거운 용기를 장착하래.
네.
그래서 장착해서, <laughs> 우와.
이게 그 생일 에디션 <laughs> 그거였어.
우와, 얘 저것 봐. <laughs> 뭐였지?
집중 집중!
<laughs> 알았어. 어, 너 치실도 써?
네. 이것도 무조건 들고 다녀야 돼요.
왜?
이따 빼면 되겠다.
아, 지금 빼, 지금 빼.
응, 그래.
우와.
요것도 같이 이렇게 되면 한 번은 뿌리 이렇게 음, 너도 한 번 해.
오, 너 똑똑하,
아, 산 곳을 말 안 했다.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어.
아,
요거, 요거 유명해서 다 알 거예요.
이게 뭐야?
그러니까 앞머리 때문에 이거 샀는데 요게 파우더 기름 종이에요.
오, 우와.
그래서 앞면이랑 뒷면 재질이 다른데 이가 이제 그거거든요.
뭐?
파우더 묻어있는 쪽.
앞에 거울 보여줘.
아니죠. 이거 먼저 봐야죠.
오, 거울.
짜잔.
우와, 제주도에서 산 거야?
네. 안에 핑크색 거울. 그리고 빗이 있어요. 빗도 두 개 들고 다닙니다. 원래는 요것만 들고 다녔는데 이제 앞, 앞머리 빗으려고 들고 다녔는데 요거 친동생이 선물해줬어요.
오, 어. 우와, 얘도 꼼꼼하다. 오, 우와.
귀엽, 음, 너무 귀여웠던 게 갑자기 우리 집 놀러 오면서 자기가 선물해, 선물을 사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엄청 기대했죠. 립스틱인가? 하면서 기대했는데 요거를 사왔더라고요.
오.
아, 그리고 이제 요즘 필수품.
뭐야?
이거 핸, 어, 손소독.
손소독제? 대박. 내가 아까 선물 줬잖아.
근데 이거는 이거 어디 거지? 이거 유명한 데 건데 제가 해외 이것도 직구했거든요. 여기 왜냐면은 여기서 사면 엄청 비싸더라고요.
엥? 그렇게까지? 어,
그래서 요거 집에 다른 색깔 맛별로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잘 기억 안 나요.
얼만데?
근데 이게 냄새 세요.
아! 무슨 냄새? 이 블루베리인가 뭐야?
이 엄마가 냄새 토악질 난다 그래서 <laughs> 너무 너무 강해서 토악질 난다 그랬어 엄마가.
어, 냄새 좋은데? 아, 웃겨.
아, 그리고 이제 또 들고 다니는 게 요거 솜, 알코올 솜. 이게 언제 필요할지 몰라서 이거는 나 집에서 쌓아놓고 하는데 이제 수정 화장 한다거나 얼굴 손에 만질 일이 있을 때 필요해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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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음, 나 이거 필수품.
우와, 이거 되게 꼼꼼하게 잘하고 다닌다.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인공눈물.
아, 인공눈물?
이것도 도손, 딥티크.
오. 어, 도전?
딥티크 도손.
우와.
음, 미니 향수예요. 들고 다니는 거. 냄새 좋아.
나 이거 바를래.
그 다음 이거. 짜란!
이게 뭐야?
이건 조말론 미니 향수. 이것도 들고 다니는.
뭐, 어, 이름이 뭔데?
이게 그거예요. Wood Sage and Sea Salt. 이게 딱 그 숲 냄새 나는 거.
어, 진짜? 어, 이거 나 뿌려볼래.
어, 너 뿌리세요. 그리고 마지막.
또 있어?
얘는 이거, 이거 갖고 다녀요.
뭐야? 이게 뭐야?
눈썹 그리는 거. 제가 눈썹을 문신을 안 해서 그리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지면 지워져요.
어.
그래서 이거 이렇게.
아, 그래? 와, 꼼꼼하네.
응. 네, 다 지워.
두 번째 파우치를 알려주세요.
네. 이, 이제 꺼주세요.
후기.
그래서 저는 이거를 회사 다닐 때도 늘 그래서 이 파우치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어,
음. 근데 이게 두 번째 파우치는 없어요.
뭐야?
요거는 이제 딱 그것만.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매일 들고 다니는 걸로. 얘는 끌레드뽀, 끌레드뽀 쿠션인데요.
어.
십 호.
십 호?
네, 제일 밝은 거예요. 원래 이제 디자인 보고 사는데 <clears throat> 끌레드뽀에서 처음에 마스카라를 썼어요.
응.
제가 마스카라를 썼는데 마스카라 진짜 좋은 거야. 그래서 이제 알, 알고 보니까 쿠션도 있다는 거를 들었는데 이게 또 거울 쿠션이잖아요.
오, 응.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후기 별로 안 쳐다보고 샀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냥 수정 화장용으로 대충 두드리기 때문에 잘 쓰고 있어요.
음, 촉촉?
응, 촉촉해요. 안 건조해요. 그다음에 이제 수정 화장할 때 무조건 첫 번째로 바르는 거예요. 요거는 페리페라, 페리페라 틴트인데 이게 사 번 개암 핑크래요.
어, 아, 어,
이게 살짝 색깔을, 색깔을 보여드리면은 좀 자, 자주빛 나는 핑크색이거든요.
어, 우와.
엄청 촉촉해. 요즘에 또 원래 옛날에는 진짜 찐핑크나 이런 것만 썼는데 또 요즘에는 약간 이, 이렇게 자주 색깔 들어간 핑크 색깔?
어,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얘 바르고서는 조금 부족하다가 하면은 이거 에스쁘아 티, 티 콜드 핑크.
음, 어, 어.
그리고 요것도 색깔을 네.
이거는 립스틱이네?
얘는 이제 그 위에 살짝 어, 덧바르는 거.
촉촉한 거? 우와, 이거 이쁘다. 어, 이쁘다, 이쁘다.
음, 다니고 있습니다.
우와.
그리고 이제 지갑이랑 요런 거 있어요. 요런 거.
뭐야?
머리끈. 이거 집게.
머리끈. 이거 이쁘다. 이거 어디서 샀어요?
이거요? 이거 인터넷에서 샀어요. 지갑 뭐 별거 없어요. 돈이 없어요.
아, 카드, 카드, 카드 지갑이구나.
<laughs> 음, 수납력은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아까 찍었어야 된다. 아쉽다.